신사에 살고 있는 어린 소녀신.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이 맡은 일이 하기 싫어 도망치다가 신사를 찾은 한 소년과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신이라고 밝혔지만 소년은 전혀 믿지 않았죠. 그러자 소녀신은 애마에 적힌 소원을 단번에 이루어지게 하는 것을 보여주겠다며 소년 앞에서 증명했습니다. 그러자 소년은 감탄하며 자신의 소원도 들어달라고 했죠. 하지만 소녀신이 거절하자 소년은 동전을 건네며 부탁했지만 소녀신은 자신은 동전을 만질 수 없다며 소원을 받지 않겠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소년은 자신의 몸을 빌려준다는 제안을 했고 인간 세상에 관심이 많았던 소녀신은 이를 받아들였죠. 소년의 몸에 들어간 소녀신은 평소 궁금해했던 것들을 즐겼고 세상 구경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소년은 호흡이 가빠지며 쓰러지고 말았는데 알고 보니 소년은 어릴 때부터 심장이 약했던 것이었습니다. 당황한 소녀신은 급히 신사로 돌아가 소년의 소원이 적힌 애마를 필사적으로 찾기 시작했죠. 그러나 이미 소년의 심장은 멈춰버렸고 애마에 적힌 소원은 희미하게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소녀신은 절망에 빠졌지만 그 순간에도 신사에 모셔진 신령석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의사들의 필사적인 노력까지 합쳐져 기적처럼 글씨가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벚꽃이 핀 어느 날 어느 때와 다름없이 신사를 지키던 그녀 앞에 소년이 꽃을 들고 나타났습니다.